여러분께서는 좋은 아침 좋은 하루 2부 함께 하고 계십니다. 2부 비즈니스 초대석 시간입니다.
네.
우리가 부동산 같은 경우 refi 하는 거 당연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그쵸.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에 높은 금리의 annuity 같은 거.
맞아요.
그렇죠?
갈아타야죠. 네.
Refi 하듯이 갈아타야지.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맞네, 맞네.
네. 계약 기간이 끝나지 않아서 또는 뭐 페널티 때문에 주저하는 분들도 요즘에는요, 상품 구성이 굉장히 좋아져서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 있으니까
아.
네, 그렇죠.
음.
한번 리뷰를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자율이 20년 사이 최고를 찍고 있으니까 신규 가입을 하는 분들에게는 뭐 더할 나위가
음.
아, 그렇네.
없는 그런 시기입니다.
음음.
네.
어.
그래서 오늘은요, 제가 예전에 그 index annuity에 가입했다가 지금의 훨씬 더 좋아진 상품으로 바꿔서 더 높은 수익을 얻은 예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아, 근데 index annuity는 저희가 많이 들었는데
아, 네네네.
음.
index annuity가 뭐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과 연동해서 수익을 창출하는 건데요. 주식이 올라갈 때는 일정 부분 수익을 창출하면서 마이너스로는 가지 않는 원금이 보장되는 그런 상품입니다.
아, 주식 시장에 영향을 받지만 원금은 전혀 손해보지 않는.
그렇습니다.
오.
네.
음.
이 fixed index annuity에서 원금의 손해란 없습니다. 원금은 무조건 보장돼요.
와.
그래서 왜 주식에 투자하고 싶은데 아, 나 잘 못하는데 모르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
내 돈 까먹으면 어떡하지?
내 돈 까먹으면 원금 손해보면 어떡하지 이렇게 주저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안 돼, 안 돼.
많죠.
네, 그래서 주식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좀 선호하는 그런 상품으로 볼 수가 있고요.
아. 음.
원금을 보장하면서 potential이 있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인 거죠.
네.
아니, 이렇게 되면 그 index annuity 그 수익 구조율도 좀 좋아진 거예요?
네네.
그렇습니다. 캡이 이렇게 <laughs> 높아지다니.
아니, 이렇게나 높다니?
나 정말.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네.
<laughs>
음.
그러니까 지금 십수년 사이 최고의 캡 이자율을 선보이고 있는 거거든요.
아.
네.
근데 아까 또 말씀드리자면 과거에 캡이 낮을 때 가입했던 분들, 지금 새롭게 캡이 높아진 상품으로 바뀐 이 상황에서 아마 요런 진짜 황금 같은 기회를 잡으신 분들 그
네. 네.
그렇지.
네.
사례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예, 예. 좀 그 얘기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분은 2014년에 계약하신 분이에요.
조금 더 가네요. 네.
네, 이분 역시 12년 계약으로 계약 기간 아직 남아있고요. 그래서 현재 account value는 62,513불입니다. 남은 계약 기간의 surrender charge가 4,889불. 그러니까 거의 뭐 5,000불 가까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4,800여 불 되는 건데, 그래서 이 account를 중간에 해약했을 때 surrender value가 surrender charge를 빼고 나서 57,624불이 됐습니다.
음. 오.
아니, 근데 만약에 이분이 이제 만약에 또 바꾸게 된다면 10% 이분도 보너스 받는 거예요?
네. 보너스 받고 들어가죠. 네.
그러면은 뭐 6만 2천. <laughs>
잠깐만.
그렇죠. 네.
더 받는 거야, 또.
그러니까는 보너스로 받는 금액이 surrender value 57,624불의 10%니까 5,762불 40전이죠.
네.
그러네.
40전까지 그대로 찍힙니다.
<laughs> 네.
<laughs> 40전이죠.
와우.
그러니까는 페널티를 4,889불을 내고도 남는 금액이잖아요.
내라 그래요.
네.
음.
<laughs> 그보다 더 주잖아요.
네네네네. 남아요, 남아.
네. 그래서 처음 시작하는 금액이 63,386불 40전으로 원래 갖고 있던 annuity의 실제 cash value 62,513불보다 더 많게 처음
예.
아, 시작 자체가.
시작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이분은 원래 그때 당시 캡이 얼마였던 거예요? 이자율.
원래 가지고 있던 이 12년짜리 index annuity cap이 3.75%였어요.
<laughs>
아니, 근데 3.75 지금 아까 조금 전에 9%, 9%.
네.
9%.
그쵸?
예.
응.
무조건 바꿔야죠.
그러니까는 그 당시에는 3.75%도 괜찮다고 생각해서 12년이나 묶은
아,
아, 그랬네.
거잖아요. 그랬는데 지금
그러네.
자, 진짜.
9%잖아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네.
이거는 당연히 바꾸시는 게 맞아요.
바꿔야죠, 진짜.
만약에 또 이분이 이제 9% 캡으로 10년을 넣어두시면은요, 이 63,386불로 11만 2천 불이 될 수 있다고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야.
6만인데 11만 불이 된다고.
10년이. 그렇습니다.
와.
근데 원래 있던 어카운트, 네, 3.75%에 그대로 두면은 10년 뒤에는 한 8만 3천여 불 정도 예상이 되고요.
만약에 그냥 두면. 이야, 이 차액이 지금 바로 나와요.
네.
아니, 근데 사실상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거 예상 수익이잖아요. 그쵸?
예상 수익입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주식의 흐름의 동행을 어느 정도 하는 거기 때문에 예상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개런티는 아닌
수익인 거죠.
네네네.
네, 그러니까는 과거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거고.
음.
네, 앞으로의 수익을 예상하는 거고요.
야,
주식의 변동사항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확정해서 드리는 그런 수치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비슷하게 나올 거다.
음.
이렇게 예상을 하는 거죠.
아, 근데 뭐 사실상 뭐 10% 보너스 주는 건 확실한 거고,
네.
당연하죠.
아까 캡 9%도 확실한 거고, 그렇죠.
그것도 확실한 거지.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아, 그렇죠.
그리고 원금, 내 원금, 내 흔들리지 않아요.
어.
원금은 무조건 보장되죠.
원금, 난 그것만으로도 네, 네, 네.
개런티. 네. 네.
아, 그렇게 눈 안 뜨고 얘기해도 돼요.
아, 네, 네, 네.
<laughs>
아니, 원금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떻게 모은
<laughs> 아, 그렇죠. 맞아.
맞습니다.
음.
돈인데 진짜 후루룩 무너지면.
맞아요.
아니, 근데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 제 생각에는 이제 한번 리뷰해 보시는 게
네.
그러니까 저는 이거 갖고 계신데 누군가 얘기를 안 해주신 분, 안 해주셨네, 이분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니, 근데
<laughs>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리뷰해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되네.
surrender value 때문에 안 하신 분들이 많을 거야.
맞아요.
그것 때문에.
네네네.
그
예, 근데 이제 지금
맞습니다.
전까지는.
10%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런 상품이 있는 줄 모르고 내 surrender charge가 너무 비싸니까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거 이때.
생각하고 뭐 이자율 높아도 아, 안타깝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음. 맞아요.
나는 아니야.
많으신데요. 네, 네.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네.
네, 네.
혹시라도 지금 annuity를 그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은 바로 리뷰 받으셔서
그럼
네.
이 큰 혜택, 아니 돈을 더 버는 건데 지금 땅을
좋겠네. 어. 아, 당연하죠.
버는 거죠.
파봐요.
음.
지금 가만히 우리가 원하는 거잖아요.
앉아서 버는, 가만히. 가만히 앉아서 버는 겁니다.
진짜.
이게 돈이 돈을 버는 방식인데 어떤 상품에 지혜롭게 투자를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아, 그러네.
그렇죠.
일불 쿠폰 오려가지고 막 지니고 다니면서 일불 아끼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laughs>
근데 지혜롭게 투자를 해서
그럼요.
맞아요.
뭐 몇만 불 벌 수 있는 기회인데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아니 지금 22년 만에 진짜 최고의 금리를 찍으면서 경제 전문 매체에서는 미국의 기준금리가 정점에 지금 이제
그렇죠.
그쵸.
음.
도달해서 이제는 이제 장기 상품에 투자를 할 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자율 높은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투자해야 좋을지 생각을 해보시고요.
네.
지금처럼 이렇게 높은 이자율을 오래 누릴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상담 한번 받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또 index annuity cap이 높아져서 가입하기 좋은 시점입니다. 게다가 지금 보너스까지 주어지는 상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자율 낮은 시점에 가입한 분들도 캡이 높은 새 상품으로 바꾸는 거를 좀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 아, 저희가 또 이렇게 방송 나누다 보니
네.
지금 유튜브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시간이 또 다 돼가지고.
네.
끝까지 경청, 이정원 화이팅.
<laughs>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그분이 맞죠? 이러고. 그죠?
계속해서 이제 본인 확인 들어가시더니 이제
<laughs> 네.
<laughs> 네네.
다들 맞다고 생각하시면서 많이 응원을 하신대요.
네.
정원 씨 또
아,
음,
새로운
감사합니다. 네.
네.
저 연락 주시면은요,
거듭남.
네.
정말 더 친절히 제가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뭐 그런 말이 있어요.
네.
너무 친절이 과하다, 너무.
<laughs> 네네.
<laughs> 근데 워낙 친절한 사람이라.
그리고 네, 새 상품들이 얼마나 업데이트 되는지를 매일매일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꼭 한번 문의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에겐 이런 재정보험 전문가가 좀 필요했습니다.
네.
네.
네네네.
가까이서 많은 도움 주실 겁니다. 이정원님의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626-456-1256, 626-456-1256번입니다.
네, 지금까지 블루앵커 재정보험의 전문 에이전트죠. 이정원님과 함께 말씀 나눠봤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